네, 구독자 시청자님들 반갑습니다. 백두산의 경제방송입니다. 자, 오늘 영상 아주 중요합니다. 왜 중요하냐? 제가 요새 가장 강한 테마죠. 알더블유에이, 알더블유에이 요쪽 테마에 대해서 오늘 영상을 찍을 건데, 지금 영상 시청하고 계시는 여러분들 모두 강남 건물주로 되는 방법 지금부터 알려드릴 겁니다. 자, 구독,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면서 지금 출발을 하도록 하죠. 자, 먼저 속보 한번 보면요. 올해 지금 비트코인 이티에프가 승인이 되고 나서부터 육십육조 원이라는 돈이 들어왔습니다. 육십육조. 자, 근데 비트코인 이티에프가 출시되었을 때 사흘 동안 일조 육천억이 들어왔거든요. 곱하기 육십육 배. 자, 코인 시장 쪽으로 엄청난 돈이 들어왔기 때문에 이 돈이 코인 시장을 받치고 있어요. 그래서 비트코인 시장은 차차차차차차 이렇게 하면서 올라갈 수밖에 없는 상황인데, 자, 비트코인 이티에프 출시 이후에 여러분들 들어보셨던 블랙록 있죠. 세계 최대 자산 운용사, 운용 규모만 이경입니다. 이경. 얘들이 지금 이더리움 현물 이티에프 이후에 지금 새로운 테마 알더블유에이 테마 펀드 쪽으로 지금 출시가 될 것으로 보고 있어요. 자, 그러면 여러분들 지금 뭘 해야 될까요? 지금부터는 어떤 코인이 가장 크게 올라갈까? 알더블유에이 펀드 쪽에서 비트나 이더리움 이런 것들이 아니라 어떤 alt가 더 많이 올라갈까라고 고민을 하고 계셔야 되죠. 이 고민을 잡아야 자, 나도 강남 건물주가 되잖아요. 그래서 지금부터 제 영상에서 제가 있는 힘을 다 쏟아 부어서 자, 여러분들 강남 건물주로 만들어 드립니다. 영상 끝까지 시청하셔가지고 강남 건물주 주인공이 되시길 바랍니다. 자, 우선 팩트는 코인 시장 쪽으로 수십조가 들어온다는 얘기죠. 근데 이제 코인 시장 쪽도 테마가 순환이 돼요. 처음에 웹쓰리 쪽 움직였다가 게임 쪽 움직였다가 엔에프티 움직였다가 에이아이 움직였다가 다시 알더블유에이. 테마는 이렇게 순환이 되거든요. 돌고 돌게 됩니다. 자, 이런 상황에서 우리가 지금 주목해야 될 거는 알더블유에이인데, 자, 알더블유에이가 뭐야? 이겁니다. 알더블유에이, Real World Asset이라 해가지고요. 여러분들 현실 세계에 존재하는 자산들 있죠. 국채, 채권, 주식 이런 것들, 증권화 에스티오 이런 것들부터 해가지고요. 실물 자산, 부동산, 그 다음에 여러분들 알고 계시는 선박, 비행기, 그 다음에 고가의 미술품 이런 것들 있죠. 이런 것들 전부 다 어떻게 한다? 토큰화 시킨다는 겁니다. 토큰화. 토큰화를 시키면 이 알더블유에이 코인하고 우리가 그냥 지금 많이 들어봤던 비트코인, 알트코인 어떤 차별점이 있느냐? 자, 가장 큰 차이점은 기존 코인들은 디지털화된 이런 수치상으로 나타난 거였고, 실물자산 토큰은 실물이 존재한다라는 이런 차이점이 있어요. 그럼 여기서 디지털하고 실물 차이, 이게 뭔가 하면은 하나씩 설명을 드려볼게요. 자, 지금 보시는 화면이 여러분들 업비트에서 보고 있는 비트코인의 현재 거래되고 있는 가격이에요. 자, 디지털화 시킨다고 했잖아요. 디지털화를 시킨다는 얘기는 숫자 영하고 그 다음에 숫자 일 있죠. 이 두 개를 가지고 모든 걸 표현을 시켜버려요. 자, 우리가 보고 있는 비트코인도 실제로는 영, 일, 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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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 영, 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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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 막 이렇게 숫자로 표현된 게 비트코인이에요. 근데 우리 눈에는 이런 숫자만 보이지 비트코인이 막 일억이 되고 있다 이런 것들은 보이지가 않는단 말이에요. 그럼 우리는 뭘로 일억을 보느냐?
차트상, 사람들이 사고 팔고 하는 이 가격창에서 가격으로 우리가 디지털 숫자로 표현되는 거를 이제 가격으로 보는 거죠. 자, 이게 바로 일반적인 코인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이런 것도 많이 들어보셨고 실제로 제 여담인데 이천십육 년도 이때 이천십칠 년도 제가 이제 코인 시장 쪽에서 한참 하고 있을 때 이때 주변에서 다 뭐라고 했냐면 뭐하러 코인을 하느냐, 코인은 실체가 없다 이런 얘기를 했어요. 어, 맞아요. 그래서 다들 뭐라고 했냐면 차라리 주식을 해라. 주식은 어쨌든 상장 폐지 안 당하면 얘들 올라가지 않느냐. 맞아요. 근데 코인 시장은 어차피 태생이 영, 일, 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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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 일, 영, 영 이런 디지털화된 숫자로 표현되기 때문에 실체가 없는 거예요. 그래서 값을 매기가 어렵지만 어쨌든 수급이 들어오게 되면 차트상에서 가격으로 표시가 되기 때문에 우리는 이러한 코인 시장 쪽에 새로운 뭘로 접근을 하느냐, 정보로 접근을 하게 됩니다. 어떤 정보냐? 여러분들 비트코인이 뭐 하는 코인이고 뭐 멘틀이 어떠한 코인이고 아이큐가 어떤 코인인지 이거 제가 설명을 드리지만 실질적으로 얘들에 대한 정확한 정보 이런 것들은 대부분 해외 외신, 그 다음에 트위터 요런 쪽에서 많이 나오게 되죠. 자, 보세요. 여러분 일론 머스크가 홈페이지에 뭐라고 했냐면 이 예전에 아기상어 패러디 있죠. 아기상어 뚜루뚜루 하는 거, 이거를 패러디해서 트윗에 올렸어요. 두루두두두 올리니까 여기 관련된 코인들, 도지코인하고 이런 거 시바이누, 베이비도지 이런 애들이 어떻게 했느냐, 막 삼천 배라는 폭등을 보인 거죠. 뭐 때문에 올랐다고요? 디지털화된 숫자지만 가격을 끌어올리기 위해서 이런 유행 타는 전체적인 이 코인 시장을 관리해주는 사람들의 퍼포먼스로 인해 가지고 움직인다는 겁니다. 이게 바로 뭐냐, 코인 시장의 하나의 트렌드가 되는 거예요. 유행. 어떻게 사고 팔아야 되는지 투자의 기법이 되는 거죠. 아유, 과연 뭐 일론 머스크가 뭐 트윗에 글 올렸다고 올라가겠어? 아닙니다. 그게 맞아요. 왜냐면 여러분들 알고 계시죠? 세계 최초의 선물 거래가 만들어졌던 튤립, 네덜란드 십칠 세기에 나왔던 거. 이 튤립도 요때 이 이십오 달러 밑에서 거래됐던 게 쫙쫙쫙 올라가면서 불과 몇 년, 일 년도 안 됐어요. 불과 몇 달 만에 막 이백 달러까지 막 열 배 이상 올라가고 그랬거든요. 그래서 너도 나도 튤립을 사-, 재배해가지고 땅 얻고 튤립 딱 하고 했는데, 보시면은 뭐 이거 하나만 잘 팔아도 백 년 동안 놀고 먹을 수 있는 부가 만들어졌고, 그러다 보니까 막 열광하면서 서로 다 만들고 다니까 어떻게 됐나요? 막 상투 치고 다시 폭락. 이때 석 달 만에 다 거지가 된 이런 사건. 이게 자본주의에서 최초의 버블 사건인데요. 튤립 시장하고 지금부터 유행이 됐던 주식뿐만 아니고 채권, 그 다음에 암호화폐 시장, 모든 투자에는 이러한 메커니즘이 적용이 됩니다. 무슨 얘기냐? 사백 년 전이나 오백 년 전이나 버블을 만든 거는 똑같고요. 우리는 거기서 어떻게 해야 되느냐? 똑똑하게 돈을 투자해서 돈을 벌고 빠져나와야 된다는 거죠. 일론 머스크라든지 아니면 일론 머스크 추종자들이 코인 시장을 끌어올리고 하고 하더라도 또 지금 블랙록에서 대량의 돈을 가지고 알더블유에이 코인들을 끌어올리잖아요. 이게 하나의 유행이라는 거예요.
그러면 우리는 그 유행에 동참해 가지고 똑똑하게 투자해서 돈 벌고 나오면 된다라는 거죠. 자, 그럼 다시 볼게요. 알더블유에이, 이게 이제 현실 자산인데, 그러면 이렇게 생각할 수 있겠죠. 실제 자산하고 토큰하고 가격이 똑같은 방향으로 움직인다. 만약에 부동산 가격이 일억이 움직이면 이걸 토큰화한 것도 일억 정도 움직일 거예요. 근데 얘들이 왜 이렇게 열광하냐면 실물 자산이 존재를 하잖아요. 여러분들, 자, 여의도에 몇 번역 출구에는 이 아파트 가격을 딱 검색해 보세요. 한 십팔억 정도 나오잖아요. 그러면 얘가 실시간으로 움직이면서 누가 십구억에 샀다. 그러면 얘를 베이스로 만든 알더블유에이 코인도 십구억이 된다는 겁니다. 가격이 움직이는 데 있어서 투명성을 갖고 있다는 거죠. 자, 그러면 사람들이 아, 이거는 믿을 수 있구나, 믿을 수 있는 코인이구나, 이런 인식이 확산되면서 토큰의 가치를 보장을 받게 되는 겁니다. 자, 그러면 여러분 이렇게 생각할 수 있어요. 그럼 차라리 부동산에 투자하면 되지, 뭐하러 토큰을 만들어 가지고 토큰을 우리가 코인을 사야 될까, 이렇게 생각하실 수 있는데, 바로 여기서 장점이 나오는 거예요. 뭐냐? 첫 번째, 투자의 뭐 소액 분할화 돼 있죠. 예를 들어서 여러분, 이 지금 건물이 백억이라고 가정해 볼게요. 백억. 백억이라고 하는데 여러분들 실제로 이 백억짜리 건물 살 때 어떻게 하나요? 영끌하고 막 대출 풀로 땡겨진다고 해가지고 백억 안 사지죠. 자, 그래서 사람들은 어떻게 하느냐? 알고 있는 사람 몇 명 몇 명, 돈 많은 사람들 딱 투자를 해가지고요. 어떻게 할까요? 자, 그럼 이 사람들끼리 얼마씩 얼마씩 돈을 있는 거 투자를 하든지 아니면 은행에서 대출 받아서 각자 각출한 다음에 이 건물을 매입을 하게 되는 겁니다. 근데 백억짜리 건물 인당 이십오억씩 하기로 했는데 얘가 갑자기 마음 변했어. 나머지 이십오억이 모자라잖아요. 그럼 건물 못 사는 거예요. 이런 리스크가 있단 말입니다. 자, 근데 토큰화를 시켜버리면 이 백억짜리 건물을 쪼갤 수가 있습니다. 뭐 일억짜리로 백 개를 만들 수도 있고, 그 다음에 백 원짜리로 뭐 몇천 개, 몇만 개 만들 수도 있고, 아니면 뭐 천 원짜리로도 만들어 가지고 이 부동산 건물을 백억짜리를 여러 수십 개, 수백, 수천, 수만 개로 만들 수가 있다는 거죠. 그러면 투자자를 쉽게 모을 수 있다는 거고, 결국 이러한 고가의 부동산을 소액으로 분할시킬 수 있는 그러한 장점이 있다는 겁니다. 자, 그리고 두 번째 장점이 있죠. 중간 비용의 절감돼 있죠. 여러분들 이거 부동산 살 때 어떻게 하나요? 그럼 내가 백억 모았어. 근데 딱 살려고 해. 살려고 하면 뭐가 부가적으로 붙습니까? 바로 복비가 들어가죠. 매년 부동산 중개 수수료 바뀌고요. 지역별로도 이 가격이 항상 바뀌어요. 그래놓고 어떤 사람한테 돈 받고 어떤 사람한테 돈 안 받고 막 이런 얘기가 나오죠. 어쨌든 내 주머니에서 나가는 거라 나는 이 비용을 생각하지 않을 수가 없는데, 이 토큰화를 시키면은 그러한 비용이 없어진다. 아니면은 최소한으로 만들어진다. 그러니까 나는 비용적인 측면에서 고려 대상이 아니라는 겁니다. 자, 그래서 알더블유에이 코인의 마지막 장점이 뭐야 하면은 기존에 우리가 그 비트, 알트 얘네들보다 장점이 있다라고 설명을 드리는 거예요. 얘들의 장점은 뭐냐? 투명성하고 보안성입니다. 투명성하고 보안성. 여러분 지금은 뭐 좀 잠잠하고 하지만 실제적으로 어 지금도 얘기 나옵니다. 전세 사기 이런 거 많이 나오죠. 어쨌든 뭐 집을 구매하시는 분들이 대출 풀로 땡겨 가지고 하다 보니까 부동산 가격이 올라갈 때는 문제가 없는데, 부동산 가격이 탁 떨어지면 이거 이천팔 년도에 리먼 브라더스 파산됐을 때 글로벌 경기 침체가 왔고요. 그 다음에 부동산 가격이 떨어지니까 우리나라에서도 전세 사기 터지고 막 이럴 수밖에 없는 거거든요. 모든 거래에 있어서 이러한 문제가 생기는데, 자, 근데 알더블유에이는 smart contract라는 이런 기능을 활용하기 때문에 거래가 서로서로 보증이 돼요. 어떤 얘기냐? 만약에 부동산을 예를 들어 볼게요. 부동산을 내가 일억에 만약에 전세를 들어가기로 계약을 했어요. 전세 매수. 자, 그리고 집주인은 일억에 전세를 매도를 하기로 했답니다. 자, 근데 부동산 가격이 떨어져서 팔천만 원. 팔천만 원으로 탁 떨어지게 되면 누가 이득이에요? 이 부동산에 일억에 매도하려고 하는 사람이 이득이잖아요. 근데 살려고 하는 사람이 무슨 소리야? 나 일억에 안 살려고 했는데 하면서 거래를 폭발시켜버리면 이거 한쪽이 결국에는 유리해지고 한쪽이 불리해지잖아요. 이러한 것들을 방지하고 거래를 이행을 보증시켜주는 게 smart contract입니다. 그래서 알더블유에이 코인 같은 경우에는 이러한 거래를 보증을 하기 때문에 거래의 투명성, 안정성이 높아진다, 이렇게 가는 거예요. 자, 그래서 지금 이 알더블유에이 코인 시장은 이미 작년부터 많이 움직였어요. 여러분들 프랭클린 템플턴 이 씨이오가 뭐라고 하냐면 토큰화 기술에 주목을 해야 된다. 앞으로 대중화될 것이다. 이런 얘기가 나왔고, 실제로 이쪽에서는 미국 국채 있죠. 국채 쪽으로 엄청난 돈을 투자를 했습니다. 그럼 얘들은 왜 이렇게 미국 국채에 토큰화를 시켰느냐 하면 이런 것들 때문이죠. 자, 미국 국채가 상당히 많이 비싸요. 그래서 엄청나게 돈이 많은 기관 투자자에게서 많이 투자를 하거든요. 근데 이 국채를 토큰화 시켜가지고 뿌려놓고 보니까 많은 사람들이 많이 사게 되는 거예요. 그러면서 아, 이제 비트코인 이티에프도 나왔고 이런 실물 토큰화 시키니까 상당한 메리트가 되구나, 돈이 되구나, 이러한 인식을 하게 되면서 각국의 대형 자산 운용사 있죠. 블랙록, 제이피모건 요런 쪽에서 많이 이제 이런 펀드를 만들기 시작하는 겁니다. 그래서 이쪽에서 이제 많은 준비를 한 거죠. 그래가지고 이전에 제이피모건 쪽에서는 여러분들 자산 토큰화 할 때 엑셀라든지 아발란체 이런 코인들하고 협업을 하면서 토큰화 테스트를 진행을 했고, 이때부터 숨도 안 쉬고 아발란체가 얼마 올랐느냐, 칠백 퍼센트라는 급등을 보이게 된 겁니다. 자, 이제부터 출발이라는 거죠, 얘들. 그리고 여기 보시면은 얘네들이 다 알더블유에이 코인인데요. 엄청나게 많아요. 그리고 여러분들 우리가 대부분 많이 거래하고 있는 업비트, 빗썸 이쪽으로도 코인들이 엄청 많은데 대표적인 코인이 뭐 아발란체, 체인링크 이런 코인들이죠. 자, 근데 아발란체가 어쨌든 칠백 퍼센트 급등을 하게 된 거는 제이피모건하고 협업을 하면서 기술력인 장점이 부각이 되었다, 이런 부분이죠. 근데 아발란체부터 해가지고 체인링크 이런 코인들도 계속해서 지금 뭘 하고 있다? 투자를 진행을 하고 있고 기술력을 업그레이드를 시켜주고 있는데, 업비트에도 관련 코인들 많아요. 뭐 대표적으로 스텔라 루멘도 있고 크레딧, 트론, 폴리메시, 뭐 비트 시장 쪽으로 보면은 뭐 신세틱스 메이커 이런 것들, 그 다음에 레이븐 코인 많아요. 엄청나게 많아. 자, 근데 문제점이 뭐냐면 이런 코인들은 무거워요. 무겁다 보니까 진짜 분위기를 타서 한번 탁 올려주면은 바로 상투 잡고 다시 내려앉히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죠. 그 얘들이 올라가면 여기서 물려있던 차익 매물 물량, 아, 여기서 물려있던 이 본전 매물 물량이 엄청나게 많기 때문에 무겁다. 이게 바로 단점입니다. 자, 그래서 제가 이번 영상에서는 알더블유에이 코인들 업비트에도 상장이 되어 있어요. 근데 안 무거운 코인을 공유를 드릴 거예요. 왜냐? 안 무거운 코인은 어떤 거겠어요? 신규 상장되거나 신고가를 날리고 있는 코인들이 엄청나게 올라가는 거죠. 물량 매물 부담이 없으니까. 그러한 코인을 지금부터 설명을 드릴 겁니다. 만약에 스텔라 루멘이라든지 아니면은 뭐 레이블 이런 코인들 위로 올라가면 올라갈수록 계속 물량 나오거든요. 물량 나오고 어, 위에서 본다면 한 팔십에서 구십 퍼센트 정도 물린 물량인데 이 사람들 탈출 안 시켜줄 가능성도 높아요. 그래서 차라리 가벼운 코인들에 좀 더 집중하시는 게 좋습니다. 자, 그래서 제가 결론적으로 말씀드리면은 업비트에 있는 요런 코인들 몇 개들보다는 오히려 찐 알더블유에이 섹터에서 이 알토란 같은 코인을 지금부터 살펴보죠. 그럼 이 코인이 날아간다는 이유가 뭐냐 이렇게 보실 수 있는데요. 첫 번째는 솔라나처럼 보세요. 솔라나가 작년에 업비트에서부터 삼천 퍼센트, 삼천삼백 퍼센트라는 급등을 보였거든요. 가장 큰 이유는 알더블유에이뿐만 아니고 솔라나는 그 당시에는 생태계 확장을 시켰는데 이때 티비엘이라고 하는 이게 바로 디파이 금융이에요. 자, 스마트 계약이 예치된 금액을 얘기를 하는데 예치를 시킨다는 거는 기관 쪽에서 솔라나 코인에 대해서 상당한 메리트를 보고 베팅을 해가지고 이 돈을 묶어두는 거거든요. 그렇다 보니까 이제 이천이십사 년 초에 비트코인 현물 이티에프 승인되고 나서부터 예치 금액이 늘어나니까 얘는 계속 올라가는 거예요. 그래서 삼천삼백 퍼센트라는 급등을 보였는데, 자, 오늘 제가 공유드릴 이 코인도 지금 보시면은 여기 나와 있죠. 티비엘 지표가 계속 올라가고 있어요. 근데 포인트가 뭔지 아세요? 바로 이겁니다. 이천이십일 년 코인 불장 때 형성이 되었던 디파이 금융보다 훨씬 더 많이 많은 돈이 예치가 되어 있다라는 겁니다. 자, 여기서 주목하셔야 돼요. 왜냐, 블랙록에서 알더블유에이 펀드를 내놓고 있는 상황이고, 지금 블랙록뿐만 아니고 뭐 프랭클린부터 해가지고요, 미국 국채부터 해가지고 상당한 많은 토큰화를 시키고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이 코인은 특히 그런 금융기관들 대형 자금이 가장 많이 사들이고 있는 코인이에요. 그럼 이 코인은 분명히 올라갈 수밖에 없습니다. 이 코인 같은 경우에는 알더블유에이 섹터에서 가장 많은 돈이 예치된 이 티비엘 지표로 놓고 본다면 일 등 코인이 되고요. 그 다음에 여러분들 최근에 이제 이더리움 쪽에서 업그레이드가 됐잖아요. 이브이엠이라고 가상머신을 업그레이드 시켰는데 이쪽하고 상호 운용성도 뛰어납니다. 이더리움하고 엮여 있고 알더블유에이 쪽에서 엄청난 돈이 들어왔다. 이더리움 현물 이티에프도 블랙록이 차기 또 이티에프로 준비를 하고 있는 거라 건드리는 것마다 지금 다 엮여 있어가지고 이 코인은 괜찮아요. 그리고 이 코인은 다음 달 국내 거래소에 상장 이야기도 들리고 있는 상태이기 때문에 아주 상장빔까지 야무지게 먹을 수가 있다. 여러분들 업비트, 빗썸 이런 쪽에 있잖아요. 이미 올라가고 막 올라가 있는 이런 코인들보다는 그래도 상장빔을 탁 맞을 수 있는, 사자마자 야무지게 올라갈 수 있는 이 코인에 집중을 하셔야 됩니다. 자, 그러면 거두절미하고 이 코인 뭐야? 이렇게 물어보실 수 있겠죠. 이 코인 공유받는 방법, 제 개인 연락처 공일공 오팔칠삼 칠오일사 이쪽으로 강남 건물주라고 남겨주시면, 자, 올해 비트코인 현물 이티에프 승인되었고요. 그 다음에 이더리움부터 해가지고 어떤 코인이 또 추가적으로 잡힐 수가 있습니다. 거기다가 블랙록이 쌓아올린 이 알더블유에이 펀드 쪽으로도 엮여있죠. 그러면 이더리움 이티에프, 알더블유에이 펀드 이쪽 시장 쪽에서 아주 부각이 될 수 있는 이 코인, 그 다음에 가장 중요한 거 기관 쪽에서 가장 많이 사들이고 있는 이 코인에 우리가 집중을 하셔야 됩니다. 그래서 지금까지 영상을 시청하고 계신 구독자님들은 전부 다 부자가 되셔야 됩니다. 강남에 건물 한 채씩 제가 사게끔 제가 이 코인 공유 드리니까 많은 분들이 공유 받으셔가지고 부자 되시길 바랍니다. 자, 오늘 영상도 도움이 되셨으면 구독 한 번씩 눌러주시고 저는 다음 영상에 더 돈이 되는 정보 가지고 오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